자, 오늘 해볼 것은 육 차 전직 지금이 타이밍일까? 입니다. 어, 오늘의 토론 주제는 요렇게 되고요. 사실 타이밍뿐만 아니라 만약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나올지, 뭐 강화 형태로 나올지, 아니면 뭐 오 차 스킬처럼 새로운 스킬들이 나올 건지, 혹은 이제 뭐 몇 레벨에 나오는 게 좋은지, 뭐 스토리상으로라든지 아니면 합리적으로 봤을 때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시작을 하시죠.
아, 네네. 들리시나요?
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 육 차 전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일단은 지금 상태로 육 차가 나오면은 백 퍼센트 망하고요.
큰 메리트가 없다.
당연히. 네네. 왜냐하면은 지금 상태로 육 차 육 차가 나오더라도 결국 잡는 보스와 콘텐츠가 동일하기 때문에, 아 물론 저는 육 차가 나오면 안 된다 이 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 나오면 안 된다는 말이죠. 당연히 정말 많은 개편이 필요하고 엄청난 양의 패치가 필요할 거라 생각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첫 번째, 레벨 디자인입니다. 지금 같은 레벨 디자인으로서는 육 차는 성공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육 차가 우리가 예상된 스토리는 아마도 이백칠십오라고 생각이 돼요, 저는.
그렇죠. 새로운 힘에 눈을 떠야 되니까.
네. 새- 새로운 힘에 눈을 떴다. 그 순간이 이백칠십오인데 이 레벨 디자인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은 성장 속도를 정말 대폭 늘려줘야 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 뉴비들이 하이퍼 버닝을 써서 이백오십을 찍었다 하더라도 지금과 같은 속도로 세르니움 지역이 레벨업이 된다면은 절대 육 차 전직은 뉴비들 입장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.
에...
지금 현재 리맨 지역이 이백오십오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. 이제 레벨 디자인을 새로 바꾸는 겁니다. 추추를 이백오로, 레엘은 이백십, 아르카나 이백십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리맨 이백사십오, 이백오십 대 세르니움 입장을, 입성을 하는 겁니다, 일단은.
음. 어. 그러니까 적어도 세르니움 입성을 하는 타이밍에 육 차 전직을 해버리면은 뭐 어떻게든 끼워 맞출 수는 있으니까.
네네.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이백칠십오를 쉽게 찍게 하든가 두 가지 안이 있을 것 같아요.
어. 에, 에.
이렇게 하지 않고 육 차 전직을 내면은 이거는 또 광고 사기입니다. 육 차 전직 또 즐기라 해놓고 아무도 못하겠죠, 뉴비들은.
그 가디언 엔젤 링 지금 획득하세요 이런 광고.
네. 네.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.
<laughs> 호텔 아르크스에서 어, 맞이하세요. 씨발, 이거 누가 호텔 아르크스에서 맞이해.
네. 그러니까
하여튼 알겠습니다.
저는 약간 육 차 전직은 오 차 스킬을 강화하는 식으로 나오면 좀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네네. 오 차 스킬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간다는 게 좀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준다거나 얘기해 주실래요?
현재 오 차 스킬은 사 차 스킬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액티브도 있고 스킬 강화도 있고.
액티브도 보면은 사실상 사 차 이하의 스킬들을 강화하는 형식의 느낌이 좀 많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Shadow Serpent Expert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Shadow Serpent가 한 개 더 늘어난다, 이런 강화하는 느낌으로 가는 건데, 사람들이 지금 새로운 시스템이 나와야 된다, 새로운 시스템이 나와야 된다, 저는 오히려 반대로 현재의 시스템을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. 그러니까 시스템을 유지하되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전투 플레이 스타일만 바꾸자라는 거죠.
네네, 그렇습니다.
사실 그게 나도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긴 해. 시스템을 바꿀 필요는 없는데, 근데 새로운 전투 플레이 스타일을 나오기 위해서는 완전 새로운 스킬을 만들어야 될 테니까는 기존의 오 차 스킬 시스템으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추론에 의해 나온 결론이긴 하거든요.
제가 생각한 걸로는 코어 gemstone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. 육 차 코젬을 까면은 뭐 오 차 스킬을 강화하는 코어, 예를 들어 Sword Illusion을 강화하는 스킬이 나온다던가, 새로운 코어를 또 끼면은 이펙트가 강화되고.
아, 뭔지 알겠어. 나- 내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사 차 스킬을 오 차 강화 코어를 통해서 강화를 해. 육 차 스킬로 그 오 차 액티브 스킬을 강화를 해.
네, 정확히 이해하셨어요.
그냥 사 차 강화 코어처럼 데미지만 세지는 게 아니라 이펙트도 좀 이제 변화되면서 딜도 세지기.
그 비슷한 예시로 저는 엘리시온 같은 스킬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사실상 엘리시온도 크로스 더 식스의 이펙트가 변화되면서 좀 더 강화된 형식으로 나가는 스킬이잖아요.
뭐 옛날에는 그랬죠.
이게 또 메이플이 또 발전을 하면 leveling이 또 빨라질 거 아니에요. 브이매트릭스가 보면 지금 슬롯이 계속 오 레벨마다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. 이 슬롯들이 남아 돈단 말이에요. 이런 슬롯에다가 육 차 아까 말했던 코어 같은 거 장착한다 식으로, 아니면은 육 차 슬롯 같은 경우는 칸을 두 개씩 먹는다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
어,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기본 슬롯을 늘려줘야 할 것 같긴 해요. 완전 브이아이 매트릭스네. 그죠?
명칭이 꼭 육 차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한 가지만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지금 컨텐츠가 육 차 전직을 해도 잡을 보스가 모자라다라고 지금 다른 분들이 말씀을 좀 몇 분 해주셨던데,
어, 많이 좀 그런 부분이 있죠. 아무래도.
저는 오히려 반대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.
어떻게 반대죠?
오 차 전직을 했을 때 시점으로 오 차 전직을 하고 나서 잡을 수 있는 보스는 루시드밖에 없었었어요.
안 했어도 뭐 기존에 잡을 수는 있었다. 나머지 아이들은.
네네. 하지만 오 차 전직이라는 시스템이 나왔기 때문에 그에 맞는 밸런싱을 하기 위해서 뒤에 보스들이 쭉쭉쭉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육 차 전직을 함으로써 파워 밸런싱이 어느 정도 무너져야지 뒤에 보스들이 나올 수 있는 당위성이 생길 수 있다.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육 차 전직을 하면서 갈 수 있는 보스 하나 나오고 이후에 뭐 일 년씩 하나씩 나온다든가 뭐 이런 방향으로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일단은 당장이 아니라도 나와야 한다고는 생각을 해요. 게임의 생존을 위해서. 사실 이 패치의 공백을 이런 육 차 정도의 큰 거 온다 아닌 이상 설명하기도 힘들고 유저들이 납득하기도 힘들 거라는 거에 거의 백 퍼센트 동의를 해요. 근데 일단 메이플이 어떤 패치를 하든 다 패치여도 뭐 망 패치여도 일단 욕을 먹고 시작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잖아요. 좀 혁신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보수적으로 하면 물론 지금 사람들이 지금 이십 주년에도 남아있으니까 보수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저는 보수적으로 뭐 경제 많이 신경 쓰면서 하기 천천히 확정된 멸망이라고 생각을 해요. 육 차가 안 나오더라도 대극변적으로 할 필요성이 있어요. 근데 육 차 이상으로 대극변이라고 메이, 메이플에 지금 말할 만한 게
없으니까 육 차 전직 얘기를 하는 거지. 예, 예.
네네. 솔직히 지금 당장 나올지 아닐지 몰라도 짧은 시일 안에 뭐 일 년? 진짜 잘 쳐서 일 년 반? 그 안에는 뭔가 보이긴 해야 되기는 해요.
사실 지금도 많이 늦었어요. 진짜 일 년? 일 년 뒤에 나오면은 진짜 다 망해가는 케어에서 저희 아직 영업해요. 저희 신메뉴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꼴이라 크게 다를 바가 없으니까 방송인들 모임이라든지 어느 정도의 화제성을 아직 지금이라도 가지고 있을 때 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뭐 여태껏 시험 삼십 점 맞아온 애한테 넌 이제부터 백 점만 맞아라고 해서 기대를 <laughs> 하는 게 뭐 마냥 쉬운 일은 아니니까.
일렬로 찍지만 말라고. 이십오 점 맞으려고 일렬로 찍잖아 계속.
제가 오랜 기간 동안 그 메이플을 해왔지만 참 좋아하는 게임이니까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적어도 보는 사람들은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은.
게임이 그냥 진짜 잘 오래 살아남아서 아들이 있는데 아빠 이거 있으니까 이거 너 써 라고 주는 게 제 꿈이에요.
되게 낭만 있기는 하다. 그래도 그런 거 그렇게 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굉장히 뭐 결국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뭐 지금 이거 유튜브에 또 올린다고 해도 뭐 몇만 명 보고 뭐 얼마 안 보지만 그래도 그것도 운영진들이 볼 수도 있는 거잖아. 은근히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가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이.
저 인벤 눈팅도 다 하는데 바보 됐어 이런 거 다 아는데 안 보겠습니까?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대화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얘기들은. 감사합니다. 좋은 말씀해 주셔서.
수고하세요.
자, 네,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육 차 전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의견을 들어봤는데, 뭐 이런 의견도 있고 저런 의견도 있고 뭐 이게 언제 나와야 되고 어떻게 나와야 되고에 대한 좀 많은 의견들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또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은 그것도 댓글로 하나 남겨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고, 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고, 혹여나 또 이제 다뤄보고 싶은 토론 주제가 있다면은 그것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thank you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